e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1월 4주차 거래 가능한 월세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21평형은 5천에 120부터 1억에 100만원, 25평형은 5천에 140부터 3억에 40만원, 30평은 5천에 150부터 3억에 100만원, 마지막으로 34평형은 보증금 5천에 170만원부터 3억에 110만원까지 현재 거래가 가능합니다. e편한세상금빛그랑메종 첫 입주 아주 좋은 가격에 추천 매물 평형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주변 인프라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먼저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금빛 그랑메종에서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8분에서 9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시장까지의 거리입니다. 단지에서 단대 전통시장까지 거리는 도보로도 갈 수 있고 4분에서 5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세이브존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세이브존까지는 도보로도 갈 수 있고 자차로 이동할 때에도 3분 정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금빛 그랑메종은 단지 내 단남초등학교와 금산초등학교를 품고 있는 초품아 단지입니다. 단지에 따라 배정 학교가 다르게 배정되고 외에도 하원초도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등 다양한 학군이 단지 주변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올겨울 최강 한파가 절정에 달했다 할 정도로 추운 날씨가 계속된다고 합니다. 한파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